지면 마우스 디톡스. 예능인데 벌칙 수위 실화냐. 크크. 1단계 개몰입 시작.
막내 4인방과 컬링 게임을 해서 성공을 하면 맛있는 커피와 에그타르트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실패하면 마우스 디톡스.
근데 예능에서 조용히 하기가 있나?
유진 씨? 무슨 유진 씨 그러면 눈 돌아가요.
눈으로 말하는 연습 중입니다.
벌칙 수위 듣고 리액션 폭발. 2단계 방해 공작 스타트.
말을 끙끙 말을 쫑근 나르답사 쫑근 나르답사.
노래 방해 병맛 작전 개시. 크크.
리듬 타지 마! 리듬 타지 말라고!
춤추다 던졌는데 심지어 잘했음. 3단계 대환장 파티.
너무 안 돼?
빠르다 빠르다.
됐다 됐다.
판독 중인데 갑자기 얼굴 쓱 등장.
세레머니 준비해. 세레머니 준비해. 세레머니 준비해.
다음에 또 뵐게요.
최고였습니다.
마우스 디톡스 피했고 댄스 세리머니로 마무리. 컬링판에 펼쳐진 대환장 예능. 이건 진짜 놓치면 손해임. 구독하면 내일도 아이브 봄.